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로 너무나 좋아하는 제네시스dh 중고차 낙찰 후기를 영상으로 이제 상세히 설명해 드릴 건데요. 과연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어떻게 되고 시스템은 또 어떻게 되는지 저와 고객님하고 카톡 대화 내용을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네시스dh 330을 선택을 할지 380을 선택을 할지 이런 것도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제네시스dh380 차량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아크릴판이 보이시는데 요게 이제 반자율 주행 ASCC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아크릴판이 보이면은 그 옵션이 있다라는 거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around view까지 옵션이 아주 짱짱한 차량으로 낙찰 받아 드렸습니다. 네, 이분께서는 전화로 처음에 문의를 주셨고 제네시스dh 차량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K7도 보고 싶다라고는 하셨는데 그래도 이왕이면은 제네시스 차량이 훨씬 더 월등히 좋죠. 그래서 제네시스 차량으로 결국 낙찰을 받으셨고요. 처음에 전화로 궁금하신 거 다 여쭤보시고 카톡으로 요렇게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 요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이 경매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 진행 절차나 시스템 장점 요런 거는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장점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되고요. 현대나 롯데, AJ, K카 이렇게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설경매장인데, 1차적으로 경매장 직원분들이 성능을 보고 점검 의견 내놓고 그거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환불 또는 보상을 해주는 안전한 시스템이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요게 낙찰을 받으면 원래 매매 시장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인데 이거를 대행으로 그냥 바로 이전까지 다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일단은 낙찰받는 것 자체도 도매까지만은 일단 매매 시장에서는 차량을 매입을 하려면은 광고를 해야 되겠죠. 그럼 광고 비용도 들 거고, 그리고 차를 구입하려면 비용이 발생될 건데 거기에 대한 할부피라던가 이런 게 차값에 또 녹아져 있을 거고, 주차비, 보관비 이런 것도 녹아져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상품화하는 인건비도 이렇게 다 녹아져 있을 거고, 그리고 판매를 하려면은 또 홍보도 해야 되겠죠. 이런 광고 비용들이 다 차값에 녹아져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세이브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다. 요게 장점이 되겠고, 또 중간중간에 경매 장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는지, 경매 시스템은 또 어떻게 되는지, 경매 일정 이런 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경매 하시면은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할부도 되나요? 대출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네, 되고요. 일단 1차적으로 저는 신한마이카 먼저 조회해 보시고 되면은 그거를 적극 추천해 드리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신한카드나 아니면은 중고차 할부 이런 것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플로 조회해 보니 가능하다고 뜨네요 라고 해서 네, 이제 신한마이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경매 진행하면서 저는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경매 진행 절차 그리고 시스템 이런 걸 다 설명해 드리고 경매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고요. 요일마다 각 장소 경매가 다 다르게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고요. 네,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는데 이제 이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매 리스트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경매 리스트 보시는 매뉴얼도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고 질문하시면은 거기에 대한 충분한 답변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이 일을 8년, 9년 이상가량 하다 보니까 보통 궁금하실 것들 대략적으로 아시기 때문에 제가 먼저 알려드리고 경매 매뉴얼도 먼저 보내드리고 상세히 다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경매 리스트 받아보시고 출품번호 3개 이렇게 찍어주셨는데 요거에 대한 상세 정보를 먼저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상세 정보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그리고 관심 차량이 있다면 출품번호를 찍어주시면은 다음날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 보고 차량 상태가 괜찮으면은 상세 정보 및 경매장 점검 의견, 매매시장 시세표, 시작가, 매매시장 시세, 예상가 이런 것도 다 정리해 드리고 있고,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시다 그러면 저랑 같이 경매장에 방문하셔서 같이 실차 보고 같이 경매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날은 시트가 다 블랙이라서 패스했습니다. 밝은 색상 시트를 원하셨어요. 경매는 어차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고, 오늘 아니면 내일, 내일 아니면 모레, 아니면은 다음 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괜찮은 차량을 추려내고 괜찮은 차량을 괜찮은 가격에 또 추려내면은 분명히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진행 과정들 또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이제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니까 다시 출품번호 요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를 찍어주셨고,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뭐냐면은 저 힘들까봐 한두 대만 찍어주시는 게 아니라 최대한 많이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1차적으로 상세 정보 보내드리면서 추려드리고, 2차적으로 실차 보면서 안 좋은 차량, 좋은 차량 또 추려드리고, 3차적으로 경매 진행하는데 시작가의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인데, 여기서 매매시장 시세표랑 예상가, 시작가 다 보내드리고 하니까 적정가로 시도해보는 거죠. 그래서 적정가 맥시멈 가격을 정해서 입찰 시도를 했는데 그 전에 낙찰된다 그러면 thank you고, 넘으면은 다음 매물, 또 다음 매물, 아니면 다음날, 아니면 다음 주, 요렇게 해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실차 점검 해드린 내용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요렇게 이제 상세 정보랑 대화 나누는 모습들을 보내드린 거고, 네, 사이트에 들어가서 요렇게 이제 상세 정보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차 보고 견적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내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경매 리스트는 전날 저녁 9시부터 10시 사이에 보내드리고, 요렇게 전날 저녁에 의견을 다 나누고 있습니다. 더 빨리 보내드리고 싶지만은 경매장의 업데이트가 보통 전날 저녁 한 9시 정도에 업데이트가 돼서 이 시간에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실차 점검 요청했으니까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제 차량을 봐드려야 되겠죠. 이분께서는 경매장에 방문이 힘드시니까 저한테 대리입찰 위탁으로 경매 진행을 맡기셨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실차를 보면 차량 상태가 괜찮다 판단이 쓰면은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상세 정보 의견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1066번 제네시스입니다. 외판 교환 이력은 없지만은 외관의 장기수는 총 5파량 보입니다. 도색은 예산 절감 차원에서 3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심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많이 남았고 뒷 타이어는 약 1만 킬로가량 타시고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옵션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건 운전석 커튼이 찢어져 있네요. 요건 비용 얼마 안 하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 낙찰받기 전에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를 다 찍어드리고 시작가는 얼마, 매매시장 시세는 얼마 이렇게 남겨드리는데, 수리비용을 감안하고 입찰 시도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맥시멈 가격 예상가를 그거를 수리비용을 감안하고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이제 작은 흠집이나 옵션 상태, 외관 상태 뭐 이런 것도 다 찍어드리고 있죠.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고 굉장히 좋죠. 네, 이번에 낙찰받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고요. 아주 작은 장기스까지도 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밝은 색상 시트를 원하셨는데 딱 원하시는 차량이 나왔죠. 옵션도 괜찮고요. 네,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요 커튼, 요거는 근데 비용 얼마 안 하고 수리비용을 감안하고 입찰 시도 하자라고 제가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옵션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고 있고, 여기 제 모습 잠깐 나오네요. Around view도 있고 굉장히 옵션 좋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있죠. 380 차량이잖아요. 제네시스 DH380을 구입을 하냐 330을 구입을 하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제가 의견을 잠깐 간단하게 내드리면은, 우선은 380이랑 330이랑 CC별로 좀 차이가 나지만은 세금 차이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연비 차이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질 않아요. 그런데 막상 주행을 하다 보면은 330과 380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죠. 380으로 주행을 하시면은 굉장히 달리는 맛이 확실히 나요. CC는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은 굉장히 많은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금하고 연비를 감안해서라도 충분히 괜찮고, 막상 380이나 330이나 연비 같은 부분은 주행하는 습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지 330, 380 연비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라는 점, 그거를 생각하시면 되겠고, 사실은 제네시스급 보시면은 연비는 크게 생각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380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많은 분들이 330을 찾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380이 330보다는 중고차로 봤을 때는 가성비가 아주 괜찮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은 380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역시 380으로 낙찰 받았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1066번 제네시스 시작가 2510만원, 매매시장 시세 2900 중반, 예상가는 2600 초반이라고 했는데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은 좋겠네요. 2600까지면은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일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맥시멈 가격은 얼마까지 받냐면은 2600 안되게 2580까지만 보기로 하셨어요. 굉장히 잘하시는 거죠. 뭐 어쨌든 매매시장 시세표 보내드렸고, 아무래도 경매인지라 좀 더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 받으시려고 하시는 거니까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는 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제네시스가 조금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인기가 많아졌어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랜저나 K7 찾으시는 분들이 제네시스 중고차로 많이 바꾸시는 거죠. 성능적으로 차이는 많이 나지만은 가격적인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제네시스를 많이 찾고 매매 시장에서 그 회전율이 빨라졌어요. 그래서 조금 가격적인 메리트는 예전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좋다. 그리고 경매 장점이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시작가의 10% 계약금을 받고 경매 진행을 했고요. 2500 후반까지만 입찰 보자라고 했습니다. 낙찰은 얼마에 받았냐면 2600 조금 넘어서 받았고요. 경매 진행 전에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제가 혹시 놓칠 것 같으면은, 아쉽게 놓칠 것 같으면은 버튼 한두 번 더 눌러봐도 될까요? 라고 했는데 전화 주셔서 2600까지 보는데 만약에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버튼 한두 번 더 여유 있게 눌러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2620만원에 낙찰 받아드렸습니다. 충분히 좋은 차량이에요. 380 차량인데 추가 옵션도 굉장히 좋았고요. 타고 다니시는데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쯤 아마 너무 만족하시면서 타실 거예요. 지금 딱 이 차량이 낙찰받은 지가 1년이 지났네요. 제가 지금 블로그에 써놓은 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후기건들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요. 최대한 빨리 해서 최근에 낙찰받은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경매 장점과 시스템, 그리고 저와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고 이때 당시에 매매시장 시세는 얼마고 시작가는 얼마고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 밴드에다가 항상 경매 전체 리스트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고차 구입, 경매장, 중고차 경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밴드에 가입하셔서 경매 제가 전체 리스트 항상 올리고 있으니까 이 가격적인 참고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참고하시는 데는요. 그래서 제 핸드폰으로 보시면은 제 제목을 터치하시면은 본문 내용들이 나올 거고 그 본문 내용에 밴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어찌어찌 만지다 보니까 운전석 뒷커튼 고치게 됐어요. 그냥 이렇게 막 끼니까 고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공짜로 고쳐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문콕 및 도색, 광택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렇게 이제 중간 과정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덴트 요렇게 했다. 중간 과정, 중간 보고를 계속해서 드리고 낙찰받고 끝이 아니라 요렇게 후처리 및 이전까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가입하는데 사진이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서 보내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차 출고 되나요? 그래서 오늘 오후 5시쯤 출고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광명에서 출발하나요? 라고 해서 네네. 그리고 엔진오일 교체까지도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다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경매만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일이 제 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량 받기 전에 후처리나 이런 것들을 다 요청하시면은 이렇게 이것까지도 다 서비스 개념으로 다 알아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비용은 발생되죠. 제가 대행을 받는 게 아니라 엔진오일 교체 비용은 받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출고 전에 이제 여러 장의 사진을 찍고 보내드렸고요. 이렇게 최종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해졌죠. 경매장에서는 좀 먼지나 흠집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광택이나 도색 그리고 내부 세차까지 다 깔끔하게 해서 차량을 잘 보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정말로 인기 많은 제네시스dh 낙찰 후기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